킹받고 또 킹받고 또 어이없고 <laughs> 뭔가 홀린 느낌이랄까? 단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망했다. 잘못됐다. 꺼내고 싶지 않았어요. 저 이렇게 생겼나요? 떴다 떴다 비행기 종이 비행기. 안녕하세요. 네, 1만 명의 구독자를 앞두고 있는 종이 비행기. 자, 오늘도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시작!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콘텐츠를 준비했냐면 증명사진을 찍으러 갈 거예요. 주민등록증이 거의 막 한 십몇 년 됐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사진이 너무 옛날인데 지금보다 나이가 더 들어 보여. <laughs> 사실 어디에 보여주거나 주민등록증 사본 같은 거를 드릴 때마다 좀 민망했거든요. <laughs> 다시 만들어야지, 다시 만들어야지 이 생각을 계속 하다가 얼마 전에 지갑을 잃어버린 거예요. 때마침 잘 됐다. <laughs> 주민등록증을 다시 만들겠다라는 생각에 증명사진 아주 유명한 곳에 예약도 미리 해놨거든요. 근데 지갑을 다시 찾았어요. <laughs> 그래도 예약해놨으니까 예약금을 걸었거든요. 그래서 증명사진을 찍으러 갈 거고 다시 찾았기 때문에 옛날에 얼마나 나이 들어 보였는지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보이세요? 엄마 같죠? <laughs> 이때는 막 제가 아나운서 한다고 꼭 이런 사진을 찍어야 했답니다. <laughs> 이게 언제 만들어진 거냐면 2012년에 내가 발급받았네. 그럼 진짜 11년, 거의 12년째가 다 돼가는데 이걸 계속 썼단 말이에요. 받는 사람도 좀 민망했을 것 같아. 근데 주는 사람도 저도 민망했답니다. <laughs> 이제부터 또 앞으로 10년 이상은 쓸 건데 좀 예쁘고 제대로 된 사진을 찍자 해서 유명한 사진관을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시고 궁금해하실 법한 증명사진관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몇 군데 예약을 하려고 했더니 <laughs> 진짜 예약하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어떤 데는 막 20만 원 넘어가는 데도 있어요. 뭔 증명사진이? 도대체 얼마나 잘 찍길래? 제가 20만 원 솔직히 찍으려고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예약이 안 돼. 그래서 거긴 예약을 못했고 7만 원짜리 증명사진, 여기도 굉장히 유명한, 여러분 이름 들으시면 아실걸요? 산호맨션. 산호맨션에서 증명사진을 오늘 찍을 거고요. 거기와 더불어서 좀 저렴하게, 가장 저렴하게 찍은 증명사진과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드리려고 즉석 사진기로 가서 사진을 찍을 거예요. 증명사진 찍으러 가기 전에 꼭 봐야 되는, 체크해야 되는 딱 4가지만 소개하고 제가 사진관으로 가볼게요.
먼저 증명사진은 얼굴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요만큼만 나오는 옷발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최대한 심플하게, 유행 타지 않는 걸로. 유행 타는 거 입으셨다가는 진짜 낭패 보실 수 있고, 그냥 심플한 컬러를 선택하세요. 그래서 화이트면 화이트, 나는 좀 푸른 계열이 어울려. 그럼 푸른 셔츠도 좋고요. 혹은 좀 밝은 컬러의 상의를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건 꼭 기억하세요. 여기까지 나오기 때문에 목티 입은 것처럼 이렇게 답답한 것보다는 목 라인이 들어가는 의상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얼굴이 좀 화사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데, 이런 옷을 입고 찍었다간 자칫 잘못 좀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처럼 좀 날씨가 추워질 땐 그나마 괜찮아. <laughs> 근데 이제 여름철에 보면 막 답답해, 숨 막혀, 숨 막혀. 목 라인을 최대한 드러나는 옷을, 또 화사한 옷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요즘 렌즈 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컬러 렌즈를 선택하실 때에는 너무 동공이 큰 거 있죠. 큰 거 자칫 잘못 끼셨다가는 증명사진은 얼굴이 너무 클로즈업 돼서 보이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 그 또렷함이 아닌 클로즈업 했을 때 좀 답답함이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어느 정도 좀 흰자가 보여야 돼요. 너무 큰 동공의 컬러 렌즈보다는 흰자가 조금은 보이도록 렌즈의 사이즈를 잘 선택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분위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진짜 하얀 배경에 딱딱하게 찍는 분위기였는데 여권 사진은 좀 별개예요. 주민등록 사진은 사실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입사 지원을 낼 때나 이직하실 때 쓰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주민등록 사진은 컬러 배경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퍼스널 컬러 요즘 진단 많이 체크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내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내 얼굴이 훨씬 돋보일 수 있는 색으로 배경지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메이크업 중요하죠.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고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부분이 있어요. 요즘 증명사진을 찍으러 가면 포토샵이라고 하는 대단한 현대 문명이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laughs> 포토샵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보정이 가능하다 보니까 포토샵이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다지 신경을 쓰고 갈 필요가 없어. 근데 포토샵이 되지 않는 부분, 그 영역은 우리가 조금 신경을 쓰면 좋단 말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어느 정도의 주름, 다크서클, 점, 잡티 이런 것들은 다 커버가 가능해요. 여러분들 뭘 신경 써야 되냐면 얼굴 전체에 그냥 바탕 있죠. 균일한 바탕을 깔고 가자. 그리고 얼굴 라인 같은 경우도 다 포토샵으로 작은 얼굴로 만들어줘. 오히려 쉐딩할 시간에 노즈 라인을 조금 살짝 음영 쉐딩을 준다던가 입술 라인이나 입술 주름, 입술 각질은 여러분들 막 이거 포토샵으로 지우기 어렵거든요. 이런 데를 건드렸다가는 조금 인위적이어 보이고 입술이 뭔가 딱딱해 보이면서 가짜 같은 느낌이 나요. 입술 한번 싹 깨끗하게 닦고 각질 정리를 좀 물티슈나 클렌징 티슈로 싹 해준 뒤에 그리고 립밤만 충분하게 바르고 가세요. 그곳에 도착했을 때 깔끔하게 립 표현을 해주자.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속눈썹을 붙이고 가시는 분들이나 마스카라로 좀 연출을 하고 가시는 분들은 속눈썹도 얘가 막 이렇게 엉켜있고 뭉쳐있고 이런 게 포토샵이 안 돼요. 포토샵이 잘 안 되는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가셔야겠습니다. 요 네 가지만 일단 기억을 하시고요. 산호맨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7만 원짜리 증명사진 찍으러 고고! 프라이빗하게 밖에 간판 하나 없는 산호맨션. 엘베도 없고요. 4층까지 계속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올라가면서까지도 여기 맞아? <laughs> 맞더라고요. 처음 도착하면 문도 잘 안 열어주고요. 도착했다고 연락해야 겨우겨우 문을 열어줍니다. 너무 빨리 도착해도 안 되고 너무 늦게 도착해도 안 되는 이곳. 아주 까다롭네요. 들어가자마자 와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이곳. 사진 찍는 사람 외에는 들어가지도 못하고요. 골방으로 먼저 안내를 해줍니다. 매일매일 생활을 가져와서 꾸며놓은 이곳은 마치 신비롭다 못해 미스테리하더라고요.
저희 민증 사진용이실까요? 소장용이실까요?
민증사진.
민증 사진이요?
네.
민증 사진이 저희가 이제 배경지 색깔이 안 돼요.
이제?
네, AI 때문에 나라에서 공고가 내려왔어요.
그러면 어떤 색으로 해야 돼요?
하얀색이요.
그냥 아예 하얀색?
맞아요.
만약에 제가 하면 어떤 색이 어울려요?
저는 근데 뭔가 딱 보자마자 무화과나 우드 색깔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무화과 하시면 되게 고급스럽게 나와요. 근데 우드도 되게 차분하게 나오실 것 같아요.
민증 사진이라면 화이트네?
맞아요. 흰색밖에 못 돼요.
이런 거 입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또 이거 갖고 왔는데 맞아요?
맞아요. 보통 이렇게 어깨 노출되어 있는 건 많이.
<laughs> 이렇게 그럼 머리 앞으로 내리고 뒤로 이렇게 하고.
그것도 다 해주실 거예요. 작가님들이 다 봐주세요.
그러니까. 아니, 스태프분이 엄청 친절하시고 여러 가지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아까 잘못된 정보를 드렸네요. 요즘 AI가 이게 너무 활성화가 돼서 증명사진도 컬러 선택이 안 되고 화이트만 된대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 산호맨션에 이 시그니처 무화과, 우드, 딥 블루 이런 거 찍어보고 싶었거든요. 그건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찍도록 하고 이건 고르지 못하지만 화이트로 한번 찍어볼게요. 작가님이 머리까지 하나하나 만져주는 사진관은 난생 처음이에요. <laughs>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갔을 때도 이런 곳은 없었습니다. 앞머리 맛집이라는 명성답게 내 앞머리, 잔머리 한 올 한 올을 잡아주셨고요. 포즈, 시선, 표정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잡아주셔서 사진을 잘 못 찍어요 하시는 분들도 문제 없습니다. 처음 시그니처 포즈, 팔을 앞으로 쭉 모으기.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표정과 얼굴 각도를 맞춰주셨습니다. 입을 아 하고 벌리고 그윽하게 눈빛까지. 중간중간 저의 어이없는 표정에 킹받고 또 킹받고 또 어이없고 <laughs> 그 와중에 텐션 높은 작가님의 칭찬에 웃음도 터지고 뭔가 홀린 느낌이랄까? 근데 <laughs> 이거 왜 스트레스 풀리고 왜 재밌죠? 다 찍고 작가님이 10여 장의 사진을 미리 select을 해주시면 그 중에 한 장을 고를 수 있어요. 한 장! 근데 원본 자체가 너무 잘 나와서 고르는데 엄청 걸렸고요. 한 장은 그 자리에서 바로 보정을 해주시는데 완전 마술사같이 샥샥샥샥샥샥. 그리고 사진을 더 고르고 싶으면 장당 5만 원 더 내고 추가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못 참고 한 장 더 추가했답니다. 먼저 입을 살짝 벌린 아련스티로 증명사진은 선택했고요. 저 아닌 것 같긴 한데 왜 마음에 들죠? 청순청순하네요. 보정해준 사진을 바로 현상해주시고 분위기 있는 공간에서 사진을 놓고 바로 제 핸드폰으로 인스타 업로드용 사진에 영상까지 찍어주신다는 <laughs> 디테일 맛집 너무 감동스럽네요. 그리고 사진 여러 장을 포장해주셨습니다. 또 한 번의 감동. 역시 증명사진 맛집답다. 뭔 7만 원 했던 마음이 사르르 녹아들고 추천합니다. 그럼 이번엔 저렴이 버전. 제가 이번에는 즉석 사진기 촬영하러 왔어요. 보통 지하철역에 많이 있는데 지하철역에 있는 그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이 즉석 사진기가 있는지 다 확인이 가능하고 어떤 역에 있는지 되게 많은 역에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막 몇천 원 했던 것 같은데 지금 가격 보니까 여권사진, 증명사진은 10,000원이에요. 똑같은 옷에 똑같은 헤어스타일에 <laughs> 똑같은 화장을 하고 얼마나 달라질지 기대되시죠? 저도 좀 떨리네요. 찍어볼게요. 들어가기 전에 밖에 붙어있는 거울 보면서 매무새를 만지고 얼굴을 점검해봅니다. 아까 거기에선 괜찮았는데 오늘 날씨가 진짜 춥거든요. 근데 지하철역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좀 민망하긴 하네요. 의자가 올라가요.
큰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 얘는 좀 깔끔하게 한번 찍어볼게요. 그래도 10,000원인데 실패하면 안 되잖아요. 증명사진기 10,000원. 생각보다 비싸네요. <laughs> 10,000원이라도 아깝지 않게 잘 찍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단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중에 고를 수가 있는데 진짜 찍자마자 망했다.
마무리 기능 사용을 선택하세요.
<laughs> 잘못됐다. 진짜 자존감 떨어지더라고요.
이 버튼을 눌러.
꺼내고 싶지 않았어요. 내 10,000원 너무 아까워.
저 이렇게 생겼나요? 누렇고요. 킹 받고 망했고 현타 왔습니다. 아! 일단 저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산호맨션 작가님한테 너무 감사를 드리고, 산호맨션의 가격이 7만 원, 즉석사진기의 가격이 10,000원, 무려 7배의 가격 차이가 나는 증명사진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닌가요? 7만 원짜리에 산호맨션을 가서 찍느냐, 10,000원짜리 즉석사진기를 가서 찍느냐. 자, 어떤 것을 선택하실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